성장에 대한 방송, 성장을 위한 방송, 윤희진의 생각마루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행복비전연구원장 민승기 작가님의 대인관계, 대인관계 책을 가지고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지난 영상들을 보시지 않은 분은 꼭 보고 오시면 더 좋겠습니다. 오늘은 파트 쓰리 행복한 관계를 위한 필생기 부분을 다뤄봅니다. 인간은 누구나 타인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으로 태어나서 누군가의 도움으로 살아가다가 누군가의 보살핌 가운데 삶을 마감합니다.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의존적인 존재가 인간인 것입니다. 비록 독립심이 강하거나 독립적인 능력을 갖추었다고 할지라도 근본적으로 누군가에게 의존함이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 이런 의존적 인간들이 모인 곳이 우리가 속한 사회라는 곳입니다. 결국 인간의 상호, 상호 의존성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말해줍니다. 지속적 생존을 위한 연결망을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이 시대에는 이런 네트워크가 씨줄과 날줄로 촘촘하게 짜여 있고 다양한 기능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시공간을 넘나들면서 연결된 관계 속에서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바로 삼 부는 행복한 관계가 곧 행복한 삶을 지탱한다는 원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은 통하는 사람입니까? 소통이란 무엇일까요? 소통이란 문자 그대로 서로에게 막힌 것 없이 주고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통을 위해서는 열린 관계를 만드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소신을 지키되 고집이 아닌지 돌아보는 사람이 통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대개 사람을 기질 또는 성격으로 나눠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질이나 성격이 아니라 수준이 중요합니다. 변질되지 않되 변화하는 삶이 유연하고 행복합니다.
주인의식을 갖고 주, 주체적으로 살아가면 모든 것이 참이 됩니다. 또한 공감과 존중의 말 한마디가 관계를 만듭니다. 지시형과 공격형 말투가 아닌 요청형으로 바꾸면 되는 것이지요. 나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필요한 세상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공감이라는 단어가 어디서 유래한지 아시나요? 바로 남의 신발을 신다라는 말에서 왔습니다. 공감이란 그저 상대방의 신발을 신어보는 것입니다. 미래 리더의 핵심 조건은 공감 능력입니다. 역지사지의 마음이 되기 위해 미안하다라고 말해보세요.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들에 대해 고마움으로 관점을 바꿔보세요. 관계가 훨씬 더 좋아질 것입니다. 따뜻한 관계를 만드는 데 있어 빼놓을 수 없는 단어가 겸손인 것 같습니다. 겸손은 나를 낮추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높이는 것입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인간관계의 황금률이라고 불리는 교훈들은 한결같이 자신을 생각하듯 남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리더가 진정한 리더일까요? 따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따르고 싶게 만드는 영향력 리더십입니다. 미국의 저명한 작가인 마야 안젤루가 말한 대로 사람들은 우리가 한 말과 행동은 잊지만 우리가 안겨준 느낌만큼은 영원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좋은 느낌으로 남는 그런 사람, 사람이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옆에 있는 종 모양 눌러주시면 제 영상이 새롭게 업로드 될 때마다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방송으로 다가가는 윤희진의 생각마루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 만나길 기대할게요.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